뭐, 뭔 소리야? 뭐가 갑자기 또 무슨 일이에요? 망령 가냐고요? 고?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그럼 기사님이 하자는 대로 할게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오케이. 피통 한번 보고.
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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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분노가
안돼, 안돼. 무조건 안돼. 생각해보니까 제가 지금 양손 무분틀이라서 피프릭이 죽소가 없어, 죽소가 없어. 공포 계속 오면 조금 지랄날 것 같아요.
대상이 없습니다.
보고도 생각을 해야, 해야 되니까. 일단 망했고요.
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일단 보주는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몽님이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니 뭐 보주라도 한 여덟 개 나왔으면 신나서 맞고 가겠는데 좀 아닌 것 같아.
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와, 진짜 보주나 한 개 처음 봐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하드코어에서. 진짜 안 나와도 두 개는 나왔는데 기록관 포함해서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와, 진짜 안 나왔어. <laughs> 아무튼 저 믿고 와주신 그 채령님이 보주 하나 가져가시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하시죠. 갈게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진짜 괜찮아. 나 먹는다. 제가 또 세 번은 권하지 않거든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하나 챙겨갈게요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에휴, 참나.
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
어떤 게 위험해요?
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, 불덩이 얘기한 거예요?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천삼백 정도 들어오네, 불덩이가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근데 이제 보통 간만렙 전사분들이 정문 오면은 인내받고 한 사천오백, 사천칠백이니까 반피 빠지는, 반피 빠지는 느낌이긴 하겠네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에이씨. 난 체력은 이만 오천이고 어떡할래요? 석 한번 먹을 거 각오하고 갈래요 말래요? 저 이십 초 쉬하고, 쉬하고 올 동안 고민하고 계세요. 저는 가는 거 괜찮아요. 뭐 수출이면 석화 강조하면 되지.
만약에 성공하면 이거 유튜브에 영상 올려야겠다. 어떻게요? 가요 말아요? 오케이? 고! 오케이. 잠깐만요. 음식 하나만 먹고 그럼. 급장 끼셨나요? 오케이. 그 일, 이억 글자가 정배되는 걸로 아는데 혹시라도 제가 정배되면 이게 두 명밖에 없어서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. 뭐 잘 사세요. 알아서. 해제는 아마 되는 걸로 알긴 하는데, 예, 가, 가, 가시죠? 오세요. 오케이, 오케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저 신망이요? 아, 이게 광역 신망이구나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얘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변신한 놈이 문제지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이만 칠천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
면 몇 초예요?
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저 공포는 광격으로 풀었고 다음 공포까지는 저 풀 수 있거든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무의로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지금 무의 쓰기가 좀 체력이 애매한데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조금 조심해야겠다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무의를 못 쓸 것 같아. 피 빠지는 거 봤을 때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
삼십 퍼센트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괜찮다. 광격 쿨 안 내요? 예. 별일 없을 듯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자고 계세요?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일치 먹고 생보스 혼자 잡을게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편히 쉬십시오.
분노가 부족합니다.
아씨, 막판에 폰.
대상이 없습니다.
Good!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덕분에 즐거웠어요. 나중에 혹시 기회 되고 심심하시면 한 번 더 놀죠. 나중에. 아니 진짜 <laughs> 아, 보조 너무 안 나왔다. 죄송해요. 고생하셨어요. 들어가세요. 네.
고맙습니다.